아, 총 모델링 합격. 오.
縛られるがいい。
오, 야, 판넬. 야, 이게 판넬인데?
目標達成。演習通りです。
자, 안녕하세요. 브라이트입니다. 오늘 스노우브레이크 출시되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하는 업데이트인데요. 등불의식이라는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잔여기간 44일인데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계속될 것 같고, 거두절미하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5성 수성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체험 한번 해보고, 이게 지금 제가 뽑으려고 하는 캐릭터인데 수성 미스트. <laughs> 야, 씨, 모델링 봐.
どきなさい。
와우. 오, 오, 야, 야, 이거, 야, 돌격소총 이쁜데? 오,
装填中です。
스킬. 뭐야? 대쉬야? 구르기가 아니라 얘는 대쉬네? 전투 스킬? 궁.
雷が大地を震わせ、邪悪なるものを排除する。
와, 뭐야? 오, 야, 일단 대쉬인데? 구르기가 아니라? 모델링 진짜 이쁘다. 아, 이게 스노우브레이크가 샷건도 좋고 저격총도 좋은데, 전 역시 이제 좀 연사로 땡기는 맛이 좋아가지고, 오, 돌격소총 좋아요.
この件はもう確定しています。
수성.
生成る天、星が移り、万物に祝福あり。
오. <laughs> 야, 아, 이뻐. 아니, 모델링이 이쁘다니까. 아, 스노우브레이크 괜찮다고 진짜. 5성 수성. 네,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0stack 사이즈 있고요. 먼저 10뽑 가겠습니다. 이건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 내려오더라고. 오케이, 4성. 일단 스킵하죠. 하루? 오케이. 자, 20뽑. 아, 스킵. 뭐야?
あなたのことをずっと。
아, 세리스 나왔네. 오케이. 자, 30뽑. 어우, 사성 3개. 좋아요. 40뽑. 아, 무기라도 좀 좋은 거 떠주지. 자, 50뽑. 아, 이런.
자, 천장이 80인데, 자, 60뽑. 떴, 아유, 이런. 뿌띠야. 자, 70. 이쯤에서 좀, 아, 고봉밥인데 이거 너무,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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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볼게요. 무기. 삼성 무기. 안 써요. 제발 수성.
タイタンは神聖
체르노. 자, 갑니다. 아!
カソードテクノロジーの最新の長距離航続、高機動戦術外骨格アマツバメです。
아! 마리안 1돌. 아, 근데 마리안이라서 다행이다. 아, 마리안 1돌 해줄 수 있겠네요. 아, 이게 또 픽돌이 나냐. 아, 그래도 마리안 1돌. 자, 다시 4stack 쌓여져 있는데요. 아, 나 무기도 뽑아야 되는데. 다시 10뽑. 자, 다시 20뽑. 좀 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마리안 근데 나쁘지 않아. 30뽑. 이걸 천장을 친다고? 40뽑. 아. 오, 사성 수성. 사성 수성 좋습니다. 50뽑. 아, 야, 이게 천장. 야, 맵다. 65, 60뽑인가요? 야, 씨. 야, 풀천장이라고? 70. 아. 야, 근데 사성 왜 이렇게 많이 떴냐? <laughs> 이걸 또 좋아하네, 또. 사성 많이 떴다고. 아, 이거 천장이에요.
あなたのことを。
아유, 수성.
星の輝く映像からあなたの名前が聞こえました。
아, 그래, 좋다, 씨. 아, 이거 천장을 치네, 씨. 팀. 사성 뭐 나왔니? 와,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어쨌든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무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법은 해본 적이 지금 없죠. 네, 0stack이고 무법은 천장 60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무법은 잘 나오자. 자, 10뽑.
스킵. 저격총. 좋아요. 자, 20뽑. 자, 30뽑. 아하. 자, 40뽑. 아, 이런. 저격총만 나와. 어? 안전지대? 자, 50뽑 가겠습니다. 오, 떴다! 제발! 자, 무기에서는 제발 좀. 제발, 수성 전무! 아, 마지막에 나오려나? 마지막? 에? 아, 이게, 아니, 또 픽돌이야. 또 무기도. 아, 진짜. 아, 왜 이러지? 자, 다시 10뽑. 아, 자, 멘탈 터진다. 와. 아. 맵다, 이거. 아니, 이게 운 너무 나쁜데? 20. 30이요? 어지럽다. 자, 40. 아, 야, 씨, 이것도 천장 친다고? 50. 와. 야, 이걸 또 천장을 쳐. 60. 에라이, 씨. 야, 이걸 또 천장을 칩니까? 와, 자, 어우, 진짜. 야, 어떻게 된 게 스노우브레이크에서는 진짜 비틱 한번 못 해보네. 와, 이게 다 풀천장이라고? 어우, 이뻐. 이거 스킨 언제 나오는 거야? Holy, holy, holy moly. 에이. 이게 게임이다. 와.
<laughs> 수성 미스트 한번 써보죠.
このくじは幸運をもたらします。
와우. 일단은 뭐 기본 스킨인데, 와, 총 모델링 합격. 오, 모델링 합격. 와, 진짜 비율 너무 좋다. 아, 이게 지금 전투 스킬이 그거네. On-field 전투 스킬이 스캔해가지고 표식을 붙인 다음에 그 표식이 붙은 적한테 내가 사격을 하면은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みそぎ払いました。
해보자 한번. 표식, 표식, 판넬인데?
恐れるほどではありません。
다시 한번.
縛られるがいい。
오, 야, 판넬. 야, 이거 판넬인데?
目標達成。演習通りです。
오, 캐릭터 재밌네. <laughs> 아니, 일단 이뻐서 좋아.
このくじは幸運をもたらします。
아, 좋아. 데미지 잘 들어가네. 이게 좀 길게 누른 다음에,
縛られるがいい。恐れるほどではありません。
오, 오.